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, 이번 시간에는 용띠분들인데 용띠분들의 해잖아요.
네,
어떻게 보면 2024년이.
네,
그래서 이 본인 동물의 해, 이 본인 띠가 좀 좋을지 좀 한번 나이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용띠 내년에는 50% 먹고 들어가죠?
정말요?
네, 근데 50% 먹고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내가 받아들이는 게 그게 그다지 높지가 않다고 봐요.
네. 왜요?
네, 근데 뭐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용띠들이 내년에는 뭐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네. 네.
근데 용상골 할매당에 봤을 때는 50% 먹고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는 그다지 그렇게 내가 받아들이는 기운이 많지는 않다 이렇게 보이고요.
오.
내년에 그러니까 1976년 병진생, 네, 병진생 같은 경우에는 올 기운보다는 내년에는 조금 약간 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이 병진생 가지신 분들이 혹시 남자분들은 괜찮은데 여자분들이요.
음. 네.
뭐 어디를 만약에 성형을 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주사 같은 거는 상관이 없고요.
음. 네.
뭐 찌고 아니면 몸에 뭐 아픈 데라든지 있다면 수술을 하실 경우가 있다.
네.
그러면 내년 구정 전에 미리 하고 넘어가시는 게 내년에 더 좋을 것 같고요.
음. 네.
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 초반부터 병원에 가시는 것보다는 정말 다쳐서 어쩔 수 없으면 할 수가 없지만 계획하신 게 있다 그러면 미리 병원에 갔다 오셔서 이렇게 수술이라든지 성형이라든지 하실 것은 미리 하시는 게 좋고요.
네. 네. 네.
그 다음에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이동수가 좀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나쁜 이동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본인이 원해서 하는 이동이 수가 많아요.
네.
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 변동수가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요.
네. 그럼 그 이동 변동이 좋은 쪽으로 가게 되면 뭐 본인이 좀 잘 돼서 뭐 가게를 좀 이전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회사를 이직할 수도 있는 건가요?
네. 음.
그렇죠. 근데 그것이 초반에 많이 움직이시는 게 나아요.
아,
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가 조금 약해요.
네. 아, 네네네.
하반기가 약하기 때문에 이동수가 있다면 미리 좀 하시는 게 좋고요.
음,
여자분 같은 경우는 거꾸로 하반기보다는 상반기가 조금 그게 안 좋기 때문에 미리 성형이나 뭐 수술이나 미리 하고 넘어가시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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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히려 그냥 그럴 때에 상반기에 그냥 해버리고 그러고 하반기를 맞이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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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좋습니다. 일단은 뭐 남녀분들 이 성별에 따라서 또 이렇게 상세하게 봐주셨는데 이분들도 역시 선생님 말씀을 좀 잘 참고해서 좀 적용하면 그래도 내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네, 그리고 그 다음 나이대 분들, 환갑 되시는 분들.
그 다음에 1964년 네, 갑진생도 내년에 봤을 때는요, 많은 변동수, 이동수가 있어 보여요.
네. 네.
제일 크게 말씀드리는 건 앉은 자리 이동. 앉은 자리 이동이라는 건 내가 거주하는데, 먹고 자는데, 내 집.
앉은 자리 이동. 네.
그런 이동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보여요.
네.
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만기가 돼서 움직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때가 돼서 이동을 할 수가 있지만,
네.
내년에 같은 경우는 이래서 좀 월세에서 전세로, 전세에서 내 집 마련으로 많은 이동 변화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직장 변화도 내년에는 크고 작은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64년생 우리 갑진생 가지신 분들은 내년에 좀 변수가 많은 걸로 보여요. 직장 변동 아니면은 뭐해서 문서, 내 집 살고 있는데 이렇게 변동수 같은 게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.
네. 그런 이동이나 변동이 굉장히 또 좋은 쪽으로 들어오는 걸로 느끼셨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 그래서 내년에 계획한 것이 있다 그러면 아마 좀 이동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.
아, 좋습니다. 보통 이 환갑 때는 운세가 안 좋다 이런 그 속설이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그래도 굉장히 또 좋게 봐주셔서 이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음, 예, 내년에 하여튼 어쨌든 나한테 들어오는 거는요, 일단은 내가 갖고 가셔야 돼요. 놓쳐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.
그쵸. 그리고 또 이 내 집 마련 약간 이런 키워드를 주셨기 때문에 문서 쪽으로 뭔가 이렇게 굉장히 좋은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운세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지. 음, 네,
오늘 이렇게 이 용띠분들도 나이대별로 한번 봐주셨는데 이분들 운세 좀 굉장히 좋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 다 좀 힘내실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네, 안 좋을 때는요, 미리 내가 다른 거라도 액땜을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아까 수술이나 성형을 말씀드린 거고요.
네.
또 내년에 이동수가 있으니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년에 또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
네. 네. 네.
아마 새로운 변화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좀 하셔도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보입니다.
네.
기운 내시고요. 내가 계획하신 대로 내년에 좋은 한 해가 되었고 다 대박 나시기를 네, 바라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